네, 오늘 다음 달 이제 처처불상 사사불공이라는 주제로 교화단 마음공부 책자도 이렇게 있곤 하는데, 처처불상 사사불공 오늘 설교를 통해서 조금 더 풍성한 회화가 되고 자신에게 공부가 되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제 처처불상 사사불공은 우리 원불교 교전을 펴면 제일 처음에 일원상이 나오고 그 다음에 물질이 개벽되니 정신을 개벽하자 이렇게 개교표가 나오고, 그 다음에 교리표 중에 제일 첫 번째 법문입니다. 처처불상 사사불공. 우리 원불교 교리가 되게 그렇듯이 과거처럼 장엄을 위주로 하지 않고 바로 본질로 들어가고 진리에 접할 수 있도록 이 말씀을 내주신 게 특징입니다. 이제 과거 이제 시대적 의의를 살펴보면, 이제 시대가 우리는 늘 현실을 살아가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어느 시대인가 그런 관념이 제대로 이제 알기 어려운데, 이제 역사가들 이제 이렇게 훗날 되돌아봤을 때 점차 인류는 이제 고대 사회 문명과 계급이 이제 시작되고, 그 다음에 중세 시대, 신의 시대였어요. 신이 우리를 삶을 지배하는 그런 신앙의 시대. 그 다음에 이제 르네상스, 신 중심이지만 그래도 인간의 모습이 조금씩 드러나는 미술 작품도 그렇고 인간의 그런 감정적인 묘사라든가 이런 것들을 드러내는. 그 다음에 이제 근대 또 현대로 오면서 우리 이제야 이성과 합리, 과학이 지배를 합니다. 그 패러다임을. 그런데 이게 웬걸, 과거도 물론 전쟁도 계속 있었지만 그 이성의 결과가 지금도 이제 혼란한 정국이고 전쟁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지만 큰 전쟁이 두 번 일어났었죠. 세계대전과 2차 세계대전. 그 당시에 이제 대종사님 일제시대라는 또 그 현실을 암울한 시대를 살아가곤 했는데, 민중들은 그냥 괴롭다 힘들다 하고 그냥 어떻게 어떻게 또 살아갈 수 있지만 지식인들이 봤을 때는 정말 암울했을 거예요. 이 시대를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근데 그때 또 많은 종교가 있어서 제불제성이라고 하잖아요. 인류 이래로 인류의 정신을 이렇게 바른 쪽으로 인도해 주셔왔는데, 대종사님이 이렇게 나오셔서 주세불이라 그러셨잖아요. 처처불상 사사불공. 곳곳이 부처님. 그러니까 모두가 부처님이라는 거예요. 그 몇 해 전에 이제 전산 종법사님께서도 집집마다 부처가 있는 세상 이렇게 신년 법문으로 내주셨는데 그런 엄청난 얘기를 합니다. 세상이 약육강식의 시대에 강자 약자 진화상 요법을 내주시면서 서로가 상생할 수 있는 희망을 발견해 주시고, 과거 절대적인 신에 의존하던 우리, 그리고 그러니까 온갖 이제 종교가 일어나면서 우리 그 중생들은 어디로 과연 목표를 지향점을 삼고 살아가야 할까 하는 의문이 가득한 시기에 대종사님도 역시 정처 없이 구도를 하셨죠. 그래서 구도의 열정으로 일생을 살으시고 깨치셔서 하신 말씀이 이제 처처불상 사사불공. 이제 그 밑에도 이제 쭉 있는데, 그게 대타적, 처처불상 사사불공은 대타적으로 이제 나 위에 모든 사람이 부처님이다 하고 신앙을 내주셨고, 무시선 무처선은 그러면 그 부처님들은 어떤 생활을 해야 되냐? 앉아서만 선언하는 게 아니고 무시선 무처선, 늘 온전한 생각으로 취사하기를 주의하는 그런 공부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법문을 내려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 의지하고 우리는 이렇게 희망 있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종경 서품 15장 말씀에도 보면 이제 미래의 불법에 대해서 부처를 숭배하는 것도 한간 국한된 불상에만 귀의하지 않고 우주 만물 허공 법계를 다 부처로 알게 되고, 이제 뒷부분에 나오는데 법당과 부처가 없는 곳이 없게 되며 부처의 은혜가 화피초목 내급 만방하여 상상하지 못할 이상의 불국토가 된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화피초목, 나무와 풀과 나무들에게도 그 은혜가 미치고, 내급 만방, 만방으로 그 부처님의 은혜가 퍼져나갈 것이다. 그리고 우리가 모두 부처님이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처처불상 사사불공의 의미를 이제 알아가야 하는데, 이제 부처가 되어야 <laughs> 그 의미가 참으로 보일 것 같은데, 아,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 내가 그런 부처의 경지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이제 유의 있게 생각을 해보다가 우리 교도님들이 교무님을 모시는 모습을 한번 생각해 봤어요. 근데 이제 저희들도 다 각자 개성이 다르고 특성이 다르고, 이제 물론 큰 교무님들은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그런 것은 아니지만 어떤 교무님들이 와도 참 알뜰하게 모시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 교무님이 와도 다 이렇게 부처님 모시듯이 이렇게 모시고, 또 그 교무님 가고 다른 교무님이 오시더라도 내가 이 교무님을 좋아해 싫어해 그게 아니고 늘 이렇게 모시는 모습을 보고, 아, 이게 처처불상 사사불공의 일면 모습은 될 수 있겠다. 조금 더 넓어졌잖아요. 사실 불상은 이제 부처님을 간절히 그리워하면서 만든 거예요. 그런 훌륭한 분이 없는데 이제 성인일수록 오래일수록 더 가까이 있고 싶고, 우리는 오래 있으면 좀 사람이 이게 좀 떨어져 있고 싶고 <laughs> 그런 마음도 있을 수 있는데, 성인은 늘 가까이 있을수록 더 가까이 있고 싶은 마음이 든대요. 근데 열반하셨으니까 얼마나 그리웠겠어요. 그래서 이제 불상을 딱 만들었고 신앙을 한 것인데, 부처님 한 분만 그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죠. 이거 뭐 부처님만 대단하지 그 이하는 뭐 깨달은 분도 아니잖아. 그런 마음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중생인지라. 그래서 부처님만 모시면 그건 말 그대로 부처불상이 되는 것이고, 이제 조금 더 넓어져서 부처님을 따르는 제자들을 모시면은 교무불상 이렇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우리는 조금 더 넓히죠. 우리 교무님들만 존중하는 게 아니고 일체 종교의 그 인류의 정신을 바르게 인도해 주시는 재불재성들을 다 이렇게 같이 모시는 넓은 마음, 그게 이제 교무 불상이 아닐까 이제 저는 연구를 해봤어요. 이제 조금 더 넓혀져야 돼요. 그러면은. 그래서 또 가만히 보면 이제 우리 교도님들도 제가 봤을 때도 원불교 교도님이라 하면은 옛날에 이제 전산 종법사님이 우리 교도님들을 이렇게 칭찬하실 때도 보면 행사가 있고 보면 다른 종교랑 다 이렇게 같이 하더라도 특히 우리 원불교 교도님들이 그 간 자리도 흔적도 없이 깨끗하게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또 빠르게 정리하고 모범을 보인다 하고 칭찬을 해주셨는데, 잠깐 지나간 사람도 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원불교 교도로서 이렇게 오래 신앙하고 그런 분들은 어디다 이렇게 내놔도 다 믿을 만한 사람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또 특히나 그 중에서도 또 우리 임원진 분들이라든지 뭐 이게 교도회장님, 봉공회장님, 청원회장님, 여성회장님, 어디를 가더라도 우리 원불교는 특히 이제 세가 적긴 하지만 세계적으로 이렇게 조직되어 있는 종교인데, 예를 들어서 미국 어디 교당 그 교도 회장입니다, 공공회장님이다 하는 그런 말만 들어도, 교도님이다 하는 그런 말 들어도 그 믿을 만한 분이구나, 참 이렇게 헌신한 분이시구나, 그런 마음이 절로 생기잖아요. 거기까지 가면은 이제 교도 불상도 된 것 같아요. 근데 그러지 않는 분도 있으니까 말씀을 하는 거예요. 이래서 이제 차차 내가 어디까지 가는가라는 것을 한번 점검해 봐도 좋을 것 같아요. 교무님들을 다 이렇게 모시는 마음이 있는가, 또 교도님들을 다 이렇게 모시는 마음이 있는가. 그게 없으면 이제 그런 부처의 마음을 내라고 이런 지표를 말씀해 주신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려운 부분이죠. 이렇게 마지막 중생까지도 우리가 그 부처님을 봐야 되는데 그 부분까지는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 대종사님이라야 그렇게 보이셨던 것 같아요. 당대에도 그 일제시대 때 순경이 대종사님을 그래도 좀 일제시대 때 함부로 불렀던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오라 저리 가라 이렇게 함부로 부르니까 한 제자가 그 순경에 화를 내죠. 아니 그래도 수백 대중을 거느리는 우리 대종사님을 그렇게 함부로 불러서야 되겠느냐 하면서 화를 내는데, 대종사님께서는 화를 내시는 게 아니고 그 사람이 날 몰라서 그런다. 알게 되면은 또 그러지 않을 것이다 하면서 그 사람을 그렇게 대하시고, 또 황희천 선진님이라고 지금은 이제 원불교 기해서 이제 열반하셨지만 이렇게 선진님으로 불리는 분이시지만은 당시에는 일본 경찰의 앞잡이 노릇을 한 거죠. 한마디로 모든 사람의 또 그 우리 회상을 감시하고 얼마나 미운 마음이 들을 거예요. 근데 대종사님은 알뜰히 챙기시면서 더욱이 또 그 일제가 물러날 것을 앞서 예상하시고 이제 그 경찰이라는 그 직을 그만두게 하시고 이제 뭐 과수원을 이렇게 알아본다든지 그래서 생활의 방도까지 일러주세요.
그러니까 그렇지 않았다면은 얼마나 그 압제받았던 우리 국민들이 해코지를 했겠어요. 근데 그렇게 알뜰하게 챙겨주셨기 때문에 그분이 지금의 황희천 선진님으로 이렇게 남게 되었는데, 그게 만약에 처처불상이 되지 않았다면, 모든 중생을 부처로 보는 마음이 아니었다면 미운 마음으로 됐을 것 같아요. 그거는 우리의 중생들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대종사님께서는 그래서는 세상을 바르게 살아갈 수가 없으니까 본인이 직접 깨달으시고 처처불상 사사불공이라는 그 말씀을 내어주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그 처처불상 사사불공의 그 길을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저도 곰곰이 좀 생각해 봤는데 그 부분이 제일 어려운 문제였던 것 같아요. 이렇게 차차 넓혀가는 것도 넓혀가는 거지만 우리가 주변 사람, 동료라든지 오히려 자식이라든지 가까운 사람에게 사실 어쩔 때는 분별심이 나고 부처의 마음이 안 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어떻게 처처불상 사사불공의 마음을 공부를 하고 실현할 것인가? 제가 참 이런 부분 어려운데, 그래서 생각해낸 게 처음에는 그래도 믿고 따라주는 공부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까 그 애화에서도 대종사님이 그 일경 순사를 대했던 마음이라든지 황희천 스님 대했던 마음이라든지 그 마음은 완전히 본인이 그 사람들을 처처불상으로 보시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대하셨지만은 우리가 아직 미운 마음이 들 때는 그 마음이 안 날 것 같아요. 그때는 그 사람이 부처라는 것을 믿고, 아니면은 그냥 그 존재 그 자체를 긍정적으로 믿고 그 사람의 말에 따라주는 그러한 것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역시 저도 누군가가 저의 말을 들어주고 따라주고 응해준다면 자연히 그 사람한테 귀한 생각이 들고 더 배려하려는 마음이 들고 그 사람이 어디가 불편한 건지 없는가 이렇게 살피게 되는 마음이 나오게 되더라고요.
내 자신이 다른 사람이 이런 마음을 냈을 때 내가 그런 좋은 생각이 들었다면 역시 나 자신도 다른 사람의 의견이 다 다르고 하더라도 1차적으로는 믿고 따라주는 그런 마음이 되었을 때 이제 처처불상 사사불공의 모든 사람을 부처로 보는 공부의 시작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 둘째는 이제 거느리는 공부를 잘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교화단도 단장님 되면 대중들을 거느려야 되고, 직장에서도 상사가 되면 또 이렇게 그 직원들을 거느려야 되는데, 옛날에 그 대가족이 있는데 대가족을 잘 이렇게 거느리는 사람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마을에서 신임을 받고 그럼 마을도 잘 다스려보라 하고 이런 그 기회를 줬대요. 그래서 그 마을 사람들도 잘 다스리게 됐답니다. 그래서 이제 점점 더 신임이 돼서 그 당시의 직책은 도시관이었던 것 같아요. 시관이 이제 시험을 보는 것을 관장하는, 즉 옛날로 말하면 장원급제할 때 총 책임을 맡는 그런 것을 이제 맡게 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다른 사람들은 아유, 학문이 없는데 어떻게 그 사람이 시험 채점관이 될 수 있겠는가 그런 생각을 했대요. 근데 그 사람은 역시나 그걸 잘 했다고 해요. 그래서 그 이제 요령이 뭐였냐면, 본인은 학문을 잘 모르니까 그 여러 시관들한테 제일 잘 성적이 제일 잘 나왔다고 생각하는 것을 하나씩 뽑아봐라 하니까 1등은 다 견해가 달랐다고 해요. 이 사람은 이게, 이 사람은 이게, 이 사람은 이게. 그래서 그러면 두 번째 것을 골라보라 했대요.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두 번째 것은 다 일치하더라는 거예요. 그럼 세 번째 거 골라라. 그러면 그 밑에 또 3순위가 나오고. 그래서 1번 첫 번째 것들을 싹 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세 번째를 1등, 2등, 3등 이렇게 하니까 다 그게 수긍하더라 그런 얘기가 있었는데, 첫 번째 것을 왜 뺐냐 했는 거 했더니 이제 다 이제 학연 지연에 따라 그 사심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게 최고 우수한 것이다, 저게 최고 우수한 것이다, 이게 달랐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그 지혜를 발휘했던 것 같아요. 옛날 일화라 현실에 꼭 맞지는 않을 수 있지만은 제게 어떤 그래도 대중을 거느릴 때는 어떤 마음으로 거느려야 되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또 일화였고, 또 대중들을 거느리고 부처님으로 모두 다 부처님으로 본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가, 이렇게 조화롭게 지내가야 된다는 것이, 자칫 자기만의 이게 옳다는 생각이 있으면은 그게 자기 견해에 빠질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대중이 다스리기가 어려운데, 그러면은 또 처처불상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교화단 공부 단장 역할을 하고 단체장 역할을 하는 것도 어찌 보면은 그런 수행과 연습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단장님이 되면 일이 많고 힘든 일만 있는 게 아니고 그것을 공부 삼아서 내가 어느 정도 처처불상 사사불공을 하고 있는가 이렇게 또 점검을 해보는 그런 계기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활용하는 공부입니다. 활용하는 공부. 그 사람을 그대로 믿고 따라주고 거느릴 뿐만이 아니고 대종사님도 제일 큰 재주 가진 사람은 자기가 무슨 조화를 부리고 재주를 부릴 수 있는 큰 재주를 자기가 갖고 있는 게 아니고 여러 다른 사람들의 재주를 그대로 자기 재주 삼아서 쓸 수 있는 사람. 이게 다른 사람을 그대로 활용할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이 처처불상 사사불공의 그 모습을 그대로 구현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재주를 살려줄 뿐만 아니고 아까 그 선진님 얘기도 황희천 선진님도 얘기했듯이 그분이 이제 선진님으로 남을 수 있었던 것은 그 이후에 이제 계속해서 강연이 있다든지 무슨 법회가 있다든지 그러면은 대종사님의 그런 공부담을 또 얘기하고 감상담을 얘기하고, 그러니까 한 사람의 인격체가 그냥 태어나서 이렇게 행복하게 살다가 탁 죽는 것도 아주 편안한 일생이지만은 이렇게 의미 있고 일원상이라는 진리를 알고 온전한 생각으로 치사하자는 그런 공부를 해가면서 자기도 그 법의가 실력이 올라가고 이렇게 온전한 인격체로 그분을 그대로 살려주는 것. 어느 위치에 있든지 다 뭐 의사 선생님으로 근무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뭐 쓰레기 줍는 사람으로 이렇게 또 이렇게 공무원도 있잖아요. 이렇게 아침마다 청소해 주시는 공무원, 그렇게도 봉사할 수 있고, 각양각색의 일을 하지만 모두가 온전한 생각으로 이렇게 이론상의 진리를 생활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인격체로 온전히 세워주는 것, 그게 처처불상의 사사불공은 그대로 구현하는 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렇게 이제 처처불상 사사불공의 시대적 의미와 또 그가 갖고 있는 의미, 그 다음에 그러면 그걸 어떻게 실현할 것인가 하는 이 세 가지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저도 이제 교당에 약간 저도 무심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둔해요. 이렇게 보면 바로 아는 게 아니고. 근데 한참 이렇게 왔다 갔다 지나다 보니까 처처불상 사사불공을 발견했습니다. 어디 있을까요? <laughs> 어디 있을까요? <laughs> 교전에도 있지만 저 뒤에 <laughs> 아이고, 처처불상 사사불공이라는 현판이 탁 걸려 있는 거예요. 전 한참 지나서 탁 그게 마음에 들어왔어요. 근데 그 의미는 대충은 알지만 그래도 정확하게 모르더라도 어느 순간 갑자기 이렇게 마음이 좀 넓어지는 거예요. 아, 저게 우리 공부의 핵심이구나. 모든 사람을 부처님으로 봐야 하는데 이런 의식이 탁 드는 거예요. 이게 화두 연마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런 도량에서 이렇게 근무한다는 게 참 행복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은 적도 있습니다. 요 자리에서 갈 때가 잘 보여요. 갈 때가. 와서는 이런 <laughs> 법신불 사원님을 보면서 또 화두로 삼고, 가면서는 처처불상 사사불공으로 내가 되는지 안 되는지 점검하면서 또 일주일을 점검하고 하루를 점검하고, 그러면은 우리 도량이 이제 다른 데도 다 먼저 되겠지만은 우리가 더 빨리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는 합니다. 네, 이상으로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